예, 안녕하세요. 영화 고산자 대동여지도에서 김정호 역을 맡은 배우 차승원입니다. 고산자 대동여지도의 개봉을 맞아 카카오내비에서 고산자 차승원 길안내 음성이 출시되었습니다. 고산자 김정호의 생생한 목소리로 여러분의 길 안내를 도와드릴 예정이니 지금 바로 카카오내비에서 다운로드 받으세요. 다운로드 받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고산자 대동여지도 예매권을 드립니다. 자, 그럼 고산자 대동여지도 카카오내비 이벤트도 참여하시고 9월 7일 개봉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천하고 무지한 백성들이 지도를 알아서 뭐해? 나라에서 가라는 대로 가고 오라는 대로 오면 될 것을.
지도는 물은 나라의 것. 팔도 군현의 봉수며 성곽 위치, 군사기밀까지 담긴 지도를 함부로 백성들에게 배포하겠다.
제 나라 백성을 못 믿으면 누굴 믿습니까?
천하의 지도꾼, 조선의 길을 열다. 고산자 대동여지도 9월 7일 대개봉.